네, 안녕하십니까. 현재 국내항공사에서 객실 승무원으로 일하고 있는 정예은이라고 합니다. 하늘에서 손님들을 만나는 게 제 일상이에요. 어, 사실 예전부터 치아 배열이 살짝 신경이 쓰였었는데 승무원이라는 직업 특성상 외모 관리도 정말 중요하고 무엇보다 고객 응대 중에 교정장치가 보이면 안 되기 때문에 교정장치가 좀 부담되긴 했었습니다. 음, 제가 교정을 고민했을 때 담당 선생님께서 인비절라인을 추천해 주셨어요. 투명하고 티가 거의 안 나서 손님들과 대화를 할 때도 전혀 신경 쓰이지 않았고요. 심지어 마스크를 벗고 서비스를 할 때도 자신감이 생겼어요. 음, 처음 며칠은 이물감이 조금 있었는데요. 금방 익숙해졌었고 식사를 할 때는 그냥 빼면 되니까 정말 편했어요. 무엇보다 일정이 불규칙한 제 직업에 딱 맞았습니다. 어, 네, 너무 만족스럽습니다. 거울을 볼 때마다 자꾸 웃게 되고 사진을 찍을 때도 조금 더 당당해졌어요. 그리고 주변 동료들도 너무 자연스럽게 예뻐졌다는 말을 자주 해줍니다. 어, 승무원뿐만 아니라 사람을 자주 만나는 직업이라면 인비절라인 정말 적극적으로 추천드립니다. 아무도 모르게 교정하면서도 결과는 확실하니까요.